대한민국은 지금 잠 못 드는 사회입니다. OECD 국가 중 수면시간 최하위, 그 이면에는 심각한 문제들이 숨겨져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대한민국 수면 부족의 현실을 파헤쳐보고 그 해결책을 모색해봅니다. 2024년 한국인의 평균 수면 시간은 6시간 58분. OECD 평균보다 무려 41분이나 부족합니다. 이는 OECD 국가 평균 수면 시간인 8시간 22분과 비교했을 때 18%나 뒤처지는 수치입니다. 단순히 잠이 부족한 것을 넘어 우리 삶의 질과 건강을 위협하는 빨간불이 켜진 것입니다. 대한수면연구학회의 보고서에 따르면 한국인의 취침 시각은 평균 밤 11시 3분, 기상 시각은 아침 6시 6분입니다. 바쁜 일상에 쫓겨 잠자리에 드는 시간은 늦어지고 부족한 잠을 채우기도 전에 다시 하루를 시작해야 하는 악순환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수면 시간뿐만 아니라 수면의 질 또한 심각한 문제입니다. 자신의 수면에 만족하는 한국인은 글로벌 평균의 75% 수준에 불과합니다. 매일 숙면을 취하는 비율은 고작 7%로 글로벌 평균인 13%의 절반 수준입니다. 잠자리에 누워있는 시간 대비 실제 잠든 시간의 비율을 나타내는 수면 효율 역시 평균 85%로 이상적인 수치인 90%에 미치지 못합니다. 이는 깊은 잠에 들지 못하고 자주 깨는 등 수면의 질이 낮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수면 문제는 성별과 연령에 따라서도 다른 양상을 보입니다. 남성은 주로 수면 시간 부족을 호소하는 반면 여성은 수면 장애를 더 많이 겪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연령별로는 젊은 층에서 수면 부족이, 고령층에서는 수면 장애가 더 흔하게 나타납니다. 특히 50-60대는 수면 장애를 호소하는 경우가 많아 중년 이후 수면 건강에 대한 각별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수면 장애로 병원을 찾는 환자 수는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2010년 약 27만 8천 명이었던 환자 수는 최근 약 67만 8천 명으로 140%나 증가했습니다. 이는 국민건강보험공단의 자료와도 일치하는 결과로 수면 문제가 더 이상 개인의 문제가 아닌 사회적인 문제로 대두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잠을 제대로 자지 못하는 걸까요? 가장 큰 원인은 바로 심리적인 스트레스입니다. 숙면을 방해하는 요인으로 62.5%가 심리적인 스트레스를 꼽았습니다. 그 외에도 신체적 피로, 불완전한 신진대사, 층간, 혹은 외부 소음, 신체적 통증 등이 수면을 방해하는 주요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개인적인 불안, 불면증, 호흡곤란, 비만도 역시 수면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으로 분석됩니다. 계절에 따라 수면 패턴이 달라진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봄에는 렘수면 비율이 증가하고 여름에는 수면 효율이 감소합니다. 가을에는 수면 환경이 개선되며 겨울에는 깊은 잠이 늘어나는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 여름철에는 열대야와 높은 습도로 인해 잠들기가 어렵고 밤중에 깨는 빈도가 늘어나는 만큼 쾌적한 수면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면 부족은 단순히 피로감을 느끼는 것 이상의 심각한 결과를 초래합니다. 면역력 저하, 감기 위험 증가, 비만, 당뇨병 위험 증가, 심혈관 질환 위험 증가, 심지어 뇌졸중 위험까지 높일 수 있습니다. 또한 정신 건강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쳐 주의력 저하, 기억력 감소, 불안장애, 우울증 악화 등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수면 부족은 우리 몸의 시계와 균형을 무너뜨려 건강을 갉아먹는 주범입니다.
수면 장애로 인한 경제적 손실 또한 간과할 수 없습니다. 수면 장애로 인한 생산성 저하와 의료비 증가 등으로 인해 전국적으로 11조 497억 원에 달하는 경제적 손실이 발생하는 것으로 추산됩니다. 이는 개인의 건강 문제에서 더 나아가 사회 전체의 경쟁력을 약화시키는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대한수면연구학회는 수면의 질 향상이 삶의 질 향상으로 직결된다고 강조하며 건강한 수면을 위해서는 개인적인 노력과 사회적 지원 체계가 함께 구축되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수면 문제 해결을 위한 디지털 치료제가 개발되었지만 높은 비용으로 인해 대중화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점은 아쉬운 부분입니다. 하지만 희망은 있습니다. 수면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수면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한 다양한 기술과 제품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스트레스 관리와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통해 수면의 질을 개선하려는 노력 또한 중요합니다. 이제 우리 모두 잠에 대해 다시 생각하고 건강한 수면을 위한 적극적인 노력을 시작해야 합니다. 대한민국, 다시 잠들 수 있을까요? 긍정적인 변화를 기대해봅니다.